Do you want a blanket or anything?
That's the America I know.
What's up, man, guys? 반가워, 친구들. 자, 오늘은 TH 발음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자, 이 TH 발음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발음 기호가 번데기처럼 생긴 이거랑 두 번째는 발음 기호가 돼지 꼬리처럼 생긴 유성음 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이 두 발음은 성대를 울리는지 안 울리는지 이거 말고는 차이가 없거든. 나머지는 다 똑같아, 발음 내는 게. 그래서 오늘도 형이 그림과 그리고 소리의 원리에 대해서 정말 야심차게 잘 준비했으니까 보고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센스 있게 의리 있게 알지? 자, 그럼 먼저 무성음인 번데기 모양의 에 대해서 배워보자. 형은 처음에 이 발음 연습할 때 뭐 사실 그냥 스 이거랑 뭐가 다른 건지 잘 모르겠고
아니, 납득이 안 가잖아, 납득이.
그리고 뭐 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형은 정말 극단적인 생각이 그냥 그냥 막 혀를 깨물고 막 장난이고 형이 깨달은 거를 너희한테 꼭 알려주고 싶어. 자, 대부분의 영상들이 TH 발음할 때 혀를 이 사이에 끼워서 발음 내라고 해. 심지어 원어민들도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 이렇게. 어, 그렇게 되는 게 맞아. 맞는데 정상적인 속도로 말할 때 또는 빨리 말할 때 그렇게 이 안에 혀를 다 끼워 넣어서 말을 할 수가 없어. 뭐 예를 들면은 I think this is the method. 어떻게 이렇게 다 하냐? 원어민들도 이렇게 말할 때 혀가 막 이렇게 막 엄청 이렇게 이렇게 나오지가 않아. 아, 무슨 뭐 메롱 놀리는 것도 아니고 계속 혀를 이렇게 한다고? 아니야. 그래서 형이 현실적으로 정말 쉽고 간편하게 TH 발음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 그게 뭐냐면 혀를 이 사이에 끼우지 말고 혀를 윗입 바로 뒤에 갖다 대봐봐. 그리고 바람을 내보는 거지. 자, 해보자. 자, 근데 다시 이 안에 혀를 넣고 소리 내보자. 소리가 별로 다른 게 없어. 아니, 원어민 쥐들도 <laughs> 이렇게 소리를 내. 윗니 뒤에 놔두고. 왜냐면 빨리 말하거나 할 때 혀를 계속 이 밖으로 빼낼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효율적으로 소리는 똑같이 낼 수 있는 윗니 뒤에 대고 이렇게 발음하는 거지. 아, 물론 아주 천천히 말할 때나 뭐 처음에 이 소리를 알려줄 때는 뭐 이 사이에 끼고 할 수 있어. 맞아. 근데 빨리 할 땐 그게 안 된단 말이야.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이 S랑 이 S 발음은 달라. 그 결이 달라. S 발음은 발음이 되게 깔끔하게 나가는 소리야. S, S, S. 근데 TH 발음은 발음이 조금 지저분하게 나가는 소리야. S, S, S. 왜냐면 이 TH 발음은 마찰음이라고 해서 혀하고 윗니 사이 공간을 바람이 이렇게 막 마찰하면서 빠져나가면서 나오는 소리야. 그래서 소리가 지저분할 수밖에 없어. 확실히 결이 다른 거야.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 S나 S 발음이나 뭐 똑같은 소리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야. 자, 예를 들어 볼게. 죄라는 뜻의 sin, sin. 자, 이거는 발음이 되게 깔끔하잖아. 근데 얇다란 뜻의 thin, thin, thin. 이거는 뭔가 깔끔하지가 않아. 살짝 지저분해 소리가. 이만큼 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말할 때나 들을 때 이게 다르다는 걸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 자, 우리는 이 TH 발음을 내는 원리도 알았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내는 방법도 알았으니까 바로 단어 연습해보자. 자, 첫 번째 breath, breath, breath. 자, 두 번째 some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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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thing 아니야. 세 번째 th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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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 아니야.
Do you want a blanket or anything? Do you want a blanket or anything? Do you want a blanket or anything?
자, 이 정도만 너희가 알아도 TH 발음 구십 퍼센트는 벌써 다 한 거야, 너희가. 자, 여기까지 봤으니까 중간 점검. 형이 분명히 처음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라고 했는데 안 누른 거 다 알아, 형이. 형이 모를 것 같지? 형 계속 이런 소리 하게 하면 안 돼.
나 이렇게 쌍스러운 사람 만들 거야? 우리 사이에 진짜 그러지 마. 나 섭섭해.
자, 이제 두 번째로 TH 돼지꼬리 유성음 발음을 해볼 건데 이거는 정말 쉽게도 첫 번째 배운 발음에서 성대만 올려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것도 하나 짚고 넘어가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D, 그러니까 D, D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소리랑은 달라. 마찬가지로 이것도 약간 지저분하게 나오는 소리야. Z, Z, Z. 봐봐, 지저분하잖아, 확실히. 확실히 D는 깔끔하게 D, D, D 깔끔하게 팍 터져나오는 소리인데 이거는 마찰, 공기가 이빨하고 혀를 마찰하면서 빠져나오면서 지저분하게 만들어지는 소리야. 벌써 너희는 TH 발음 다 배웠어. 원리를 알고 혀를 어디에 놔두는지 이것만 알면 쉽게 배울 수 있단 말이지. 자, 그러면 바로 단어 연습을 해보자. 자, 첫 번째 breathed, breathed, breathed. 두 번째 mother, mother, mother. 세 번째 there, there, there.
That's the America I know. That's the America I know. That's the America I know.
너희가 연습할 때는 이 사이에 혀를 끼우고 소리의 감을 익히는 건 맞지만 어느 정도 감이 바로 익혀졌다 싶으면은 바로 윗니 뒤에 혀를 대고 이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해. 그래야 너희가 실제 말할 때 바로 써먹을 수 있어. 이 영상 보고 나서는 너희가 진짜 TH 발음 가지고는 힘들지가 않았으면 좋겠어. 바로 편하게 나올 수 있고 편하게 발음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됐으면 좋겠어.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형이 다음 영상에서도 원리를 꿰뚫는 그리고 쉽고 재밌는 발음 영상 강의로 다시 돌아올게. 그럼 뿅!